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다보다TV 공인중개사 써니입니다. 오늘은 강남 내에서도 부촌으로 손꼽히고 있는 청담동에 위치한 루시아 청담 546 더 리버 주택전시관에 나와 있습니다. 루시아는 고귀하고 고상한 드높은 빛이라는 라틴어로 그 이름의 뜻을 좀 알고 제가 보니까 더욱더 고상함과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고급 주택들이 밀집해 있는 지역 내에 속해 있는 루시아 청담 546 더 리버의 소재지는 강남구 청담동 53-5번지, 지하철 7호선 청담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하고요. 영동대로, 도산대로 등 교통망이 우월한 위치에 있어서 서울 전역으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 또한 영동대로 복합환승센터와 현대차 GBC 개발 등의 호재로 인한 미래 가치는 상당해 보입니다. 루시아 청담 546 더 리버는 지하 7층부터 지상 28층, 110m 높이로 청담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1층에는 로비와 라운지, 2층부터 16층까지는 아파트 15세대, 17층부터 28층까지는 오피스텔 11개 호실, 최상층에는 펜트하우스로 총 26세대, 전용면적 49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대형 평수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일 좀 큰 매력 포인트라고 보시면 조금 강남에서 보기 힘든 중대형 평수라는 점과 한 층당 오직 한 세대로만 구성되어 있어서 더욱더 프라이빗한 주거 라이프를 느끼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도산대로 앞측의 자리에서 전 세대 한강 조망권을 누리실 수 있다는 점도 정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주차는 총 76대, 세대당 3대로 넉넉하게 하실 수 있고요. 고급 주거지답게 입주민들을 위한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과 호텔식 컨시어지 서비스까지 마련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이 부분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마쳤으니까요. 이제 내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보러 가시죠. 자, 여러분들 이제 그렇게 궁금해하시던 내부를 한번 보실 텐데요. 저도 너무 궁금해요. 여기는 다 동일한 구조기 때문에 여러분들 유니트 하나만 있는데 이 구조를 보시고 아, 루시아 청담 546 더 리버는 이렇게 생겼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실게요.
여러분들 바로 들어오시면은 제가 이 공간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저는 팬트리 공간이 너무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잡다한 짐들이 많아서 이런 공간이 너무 좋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골프백이나 이런 거 넣어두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고, 여기 shoe dresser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공간 이렇게 체크해 보시고, 자, 이 바로 옆쪽에는 명품샵을 연상케 하는 너무 고급스러운 신발장 보이시나요? 전 이거 보고 너무 예뻤어요. 이렇게 예쁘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제일 첫 번째 방부터 제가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자, 안쪽으로 들어오실게요. 짜잔! 자, 여러분들 여기가 평수가 다 크고 중대형 평수이기 때문에 방이 다들 작지 않아요. 이 첫 번째 방도 굉장히 크죠? 여기 이 방에는 이쪽에 보시면은 너무 깔끔한 붙박이 빌트인 장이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앉아있는데 사이즈 보이시나요? 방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자녀분 방으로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어차피 옷장도 있고 바로 앞에는 욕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을 이렇게 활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 바로 앞쪽에는 제가 욕실 아까 3개라고 설명드렸는데 좀 작긴 하지만 간편하게 쓰실 수 있는 욕실, 이렇게 깔끔하게 모던한 색상으로 해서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커다란 거울과 밑에 수납장까지 너무나도 고급스럽게 되어 있죠? 네, 이렇게 보셨고, 제가 너무나도 좋아했던 저 공간, 여러분들 거실입니다. 우와, 여러분들 거실이 크기가 엄청 크죠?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또 좋은 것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전 세대에 다 한강 조망권이라고. 이게 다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낮에는 이렇게 예쁜 파란 하늘과 또 예쁜 한강을 보실 수 있고, 또 밤에는 딱 마침 바뀌었네요. 밤에는 이렇게 멋진 야경. 정말 영화 포스터 같아요. 이런 조망을 느끼실 수 있겠고요. 또 보시면 여기 층고가 2.9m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굉장히 개방감과 시원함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넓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더 아늑함? 뭔가 높은데 아늑하다 이런 느낌이 안 어울릴 수도 있는데 여기는 굉장히 아늑해요. 왜냐면 색상 자체를 아이보리 톤으로 전체적으로 다 했고요. 그리고 이 통창 이 부분 때문에 더욱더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커다란 거실 한번 제가 계속 왔다 갔다 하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그리고 중요한 주방이죠. 주방에 보시면은 여기 다 천연 대리석이에요. 아일랜드 식탁이 천연 대리석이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렇게 들어가 있겠고요. 보시면은 여기 밑에도 다 이렇게 수납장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보이시나요? 너무 깔끔하게 이렇게 돼 있어서 뭐 가구수가 많으셔도 절대 걱정하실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살짝 톡! 예, 대리석이어서 그런지 굉장히 묵직하게 잘 들어가네요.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또 수입산 인덕션과 옆에는 또 이렇게 커다란 창문. 그러니까 여기가 장점이 보시면은 여기 라인이 보이세요? 다 창문이에요. 통창으로 되어 있어요. 요리를 하시다가도 한강을 보실 수 있고, 뭐 TV를 보시다가도 한강을 보실 수 있고, 이 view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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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담동의 랜드마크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장이 깔끔하게 들어가 있겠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그레이톤을 참 좋아하는데 밝은 그레이톤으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넉넉한 싱크볼과 예쁜 수전, 그리고 밑에는 다 수납 공간이기 때문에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빌트인이 다 벽같이 생겼죠. 하지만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다 하나하나 신경 써서 여기에는 김치냉장고, 이 옆부분에는 밀레 제품이죠. 오븐하고 와인셀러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여기가 다 풀옵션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간편하게 입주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탁기 어딨지? <laughs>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공간 하나하나 짜투리 공간 남겨두지 않고 이렇게 실용성 있게 다 이렇게 수납을 해 두셨습니다. 이런 부분도 제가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김치냉장고 보셨습니까? 일반 냉장고. 여기 일반 냉장고도 엄청납니다, 여러분들. 짜잔! 자, 냉장고 자체도 밀레 제품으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으니까 세대원이 많으셔도 뭐 걱정하실 일은 없을 것 같네요. 그리고 짜잔! 이 공간을 제일 저는 좋아합니다. 보조주방. <laughs> 왜냐면은 집에서 냄새나는 음식이나 오래 끓이는 음식 힘들어요. 하지만 이런 주방이 있으면 걱정하실 일 없겠죠? 여기만 해도 굉장히 밝은 톤으로 해서 아늑하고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어요. 한번 체크해 보세요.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 정말 살고 싶은 집이네요. <laughs> 그런데 이제 방을 제가 하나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이제 또 다른 방들 보러 가실까요? 궁금하시죠? 빨리 오세요. <laughs> 이 안쪽으로 또 들어오시면은 개인적으로 마스터룸으로 사용하시기 딱 좋은 사이즈 보이시나요? 여기도 통창이에요. 여기도 이런 view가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너무 멋있죠? 서울 도심에서 이런 view를 볼 수 있는 데가 대체 몇 군데나 될까요 싶은데 전 세대가 다 이렇게 한강 조망을 누리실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마스터룸은 보니까 여기 보시면 침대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 않잖아요. 보이시나요? 이 사이즈가 들어갔어도 공간 자체를 보시면은 굉장히 넓은 걸 보실 수 있어요. 그쵸? 침대를 중간에 놨는데도 사이즈가 넉넉하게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 한번 사이즈 체크해 보시고요. 또 안쪽에는 이렇게 드레스룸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너무 좋죠? 마치 내 집인 듯이. <laughs> 좋아요. <laughs> 이렇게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서 럭셔리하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미닫이 문으로 닫아두시면 짜잔! 자, 이건 무슨 샵 같아요, 진짜. <laughs> 그리고 또 욕실 하나 보여드릴게요. 저는 여기도 정말 좋았어요, 여러분들. 왜냐면 뭐 크기, 뭐 고급스러운 밝기 다 좋아요. 뭐 자재 다 수입산 쓰셨고 다 너무 좋은데 제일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gasps> 와, 여기 욕조 보이시나요? 이 욕조에서 반신욕을 하시거나 하셔도 <gasps> 보이시나요? 조망, 한강 조망, 야경. 아, 정말 영화에서 보는 듯한 view를 집에서 직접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저는 빠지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이게 다 수입산 자재이기 때문에 고급스러움은 물론이고요. 여기 색상 자체도 조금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이 들어서 더욱더 모던하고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마치 호텔 욕실이 생각나네요. 그죠? 여러분들 이제 또 방이 있어요, 여러분들. 너무 놀랍지 않으세요? <laughs> 또 방이 있어요. 왜냐면은 강남에서 중대형 평수 찾기가 정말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소개해 주는데도 드리는데도 이렇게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꼼꼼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마지막 방입니다.
오, 이 방도 그러니까 사이즈 자체가 작은 사이즈가 하나도 없어요. 다 큰 사이즈로 이렇게 정사각형, 거의 정사각형 모양으로 잘 빠져 있고, 이 방은 지금처럼 뭐 서재로 쓰시거나 아니면 뭐 취미 활동하시는 방으로 쓰시거나 하시면 딱 좋을 만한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제가 제일 좋아하는 통창으로 되어 있네요. 한번 쭉 보세요. 살고 싶습니다. 욕실도 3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욕실을 이렇게 많이 설명해 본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안쪽으로 들어보시겠어요? 약간 짙은 그레이톤 여기 대리석에 다 들어가 있는데 고급스럽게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또 여기 비데형 양변기 분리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제가 여기는 짜투리 공간 하나 남겨놓지 않았다고 했잖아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센스 있어요. 저는 전에 한번 와서 잠깐 봤는데, 그때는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싶다 이런 마음이 굉장히 간절했어요. 근데 오늘 좋은 기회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좀 어떠셨어요? 저는 너무 좋았어요. <laughs> 말을 못하겠어요. 너무 좋았어요. 저런 조명 하나하나까지도 너무 그냥 좋았어요. 너무 센스 있고 예쁘고. 저희가 오늘 이렇게 청담동에 나와서 루시아 청담 546 더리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저희는 이렇게 영상도 찍어드리고 또 홈페이지에 사진도 뭐 올려드리고 하지만 직접 보는 거랑은 비교가 안 돼요. 아시죠? 그러니까 저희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셔서 직접 저희가 현장 안내 도와드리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여기 루시아 청담 테라스도 있습니다. 그거는 지금은 아니고 조금 더 이따 개봉박두 기대해 봅니다. <laughs> 이렇게 인사드렸습니다. 요즘 비가 많이 오고 좀 그래서 자꾸 처지고 또 괜히 우울하고 그러신 분들 많으실 텐데 그러지 마시고 오늘도 힘내셔서 항상 웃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본문글에 보시면 저희 다보다TV 홈페이지 주소 링크가 있는데요. 거기 클릭하셔서 저희 투어 서비스 신청하는 란이 있습니다. 거기 투어 서비스 신청하시면 뭐 강남의 하이엔드 오피스텔들 다 보고 싶어요, 아니면 아파트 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연락만 주신다면 저희가 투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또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렸는데 어떠셨을지 모르겠지만 항상 좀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